나는 가르칠 때 철칙이 일단은 많이 공부하는 쇼호스트가 되지 않으면 되게 부끄러운 거예요. 정말 부끄러운 거예요. 공부하지 않은 채로 아는 척하는 거, 그거는 정말 쇼호스트로서는 해서는 안 될 짓이에요. 빨리, 보다 빠르게, 보다 좋은 쇼호스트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나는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내가 18년 동안 이 짓을 하면서 얻었던 노하우를 주는 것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빨리 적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빨리 얘가 시행착오 겪지 않고 될 수 있을까? 실제로 내가 담고 있는 홈쇼핑에서도 메인 쇼호스트가 되기 위해서 대부분 7, 8년이 지난 후에 보통 메인 쇼호스트가 돼요. 요즘 추세가. 2, 3년 가지고도 메인을 못해요. 내가 쇼호스트 처음 됐을 때 제일 고민이었던 게 그거예요. 내가 볼 때 이 상품 별론 것 같아.
음.
품질 후졌어. 근데 내가 어떻게 팔아? 나 거짓말 못하겠어.
그거 어려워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랬다가 대박 혼났죠. 사람은 정말 달라요. 우리나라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가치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만족하는 제품만 좋은 제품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 봤을 때는 내가 만족하는 그 백을 보면서 굳이 저 돈 주고 저걸 왜 사? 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명품만 든 사람은 아, 저 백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까 전에 홈쇼핑에서 백 명품이라고 파는데 아 너무 촌스럽고 아 이랬잖아. 그쵸? 그거는 내 취향이에요. 거기서 왜 그걸 왜 팔까요? 그 중에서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팔린 제품이에요.
필요한 있으니까. 필요한 사람이 있으니.
명품 중에서.
그래서 싫어요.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그래서 본인 취향이라는 거.
명품을 굳이 그걸 왜, 그죠? 그죠?
본인 취향이라는 거.
아무래도 김연진 교수님은 또 지금 현재 쇼호스트로 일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 김현기 교수님 수업은 저한테 자극이었다면은 김연진 교수님은 아, 역시 다르다.
여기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배웠다고 생각한 건 뭐냐면 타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죠. 내가 좋아하는 상품이 저 사람 봤을 때는 이럴 수 있고 내 취향, 내 가치관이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까 김현기 교수님 내내 말씀은 나를 비유라는 게 내가 쇼호스트가 된 다음에도 내내 들어왔던 게 너를 버려! 맨날 너를 버려! 맨날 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아, 그게 그때부터 그러셨구나.
너를 버릴 필요가 있어.
그때도.
내가 버리라고.
아, 몰랐네.
뭘 버리라는 건가, 나를. 내가 뭐, 날 자꾸 버리래. 뭘 버려. 그래서 방송의 ABC는 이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발음 하나하나 너무 신경 쓰고, 방송할 때는 표정 하나하나, 경직된 미소 있잖아. 있잖아. 경직된 미소. 평상시에 막 이러고 있다가 방송에 들어가면은 <laughs> 그거.
얼마나 많아.
그래서 나더러 너를 버려 라고 했던 게 지나면서 알게 돼요.
음. 음.
지금도 여러분 걸 많이 버려야 돼요. 특히 아나운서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이 버릴 게 제일 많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언더 하나. 초반이잖아요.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쫙 해가지고서 내가 서치해가지고서는 자료 취득했고 협력자 미팅했어요. 그리고 아, 여기에 이 상품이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요. 상품 집에서 내가 설치하고선 써보기도 하면서 이걸 불편한 점, 이 좋은 점 어떻게 해야 되겠네. 이게 지금 막 머릿속에서 이게 복잡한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만났잖아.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계속 나는 이 상품을 만지작거리면서 계속 하고 있는 와중에 시장조사를 나간 다음에 가격도 조사를 하면서 그래 내가 들었는데 이런 기능이 있으면 최소 얼마, 얼마 이상, 얼마 이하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진짜 맞나 아닌가. 실물 보고서는 내가 이렇게 인터넷에서 볼 때 좋았던 게 진짜 좋은가. 와서 보니까 마음이 달라지네? 이것도 있을 수가 있고 그거에서 또 가격 대비 또 다시 따지게 된다고. 공부할 때 기본적인 건 똑같아. 서치하고 미팅하고 사용해보고 시장도 쭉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일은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 우리가 그때 기본적으로 잡은 소구 포인트라는 게 있죠. 어필 포인트. 그 포인트 내에서 아까 제가 얘기한 오프닝, 상품 구성, 그 다음에 내가 상품 설명, 그리고 그걸 보여주기 위한 시험, 그 다음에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이 상품에 대해서 소구 포인트 전달하면서 구매 유도하고 그 다음에 정리가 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머릿속에 딱 틀이 잡혀 있어야 돼요. 이미지도 중요해, 이미지. 내 이미지 어떻게 가져갈까? 난 센 언니 이미지로 가져갈까? 스모키 이미지를 할까?
현장에서의 그런 그 쇼호스트의 시각에서 현장에서의 그런 정보들 그런 거를 최신의 정보를 뭔가 주신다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또 좋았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궁금한 질문 있어요. 쇼핑 호스트라는 거는 어쨌든 사람한테 신뢰를 줘야지 물건을 구매는 신뢰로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칫 이미지를 너무 웃기거나 가볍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보러 들어오거나 나한테 흥미를 느낄 수는 있지만 물건 자체에는 신뢰를 못 가질 것 같은 기분이어서 이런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지금 아놈인 거예요. 그게 굉장히
맞아요. 너무 웃기기만 해서도 안 돼요. 그래서 고가 상품군 할 때 쇼호스트 예, 톤과 정말 가볍게 팔아야 되는, 예를 들어서 막 고등어인데 막 3만 몇천 원, 5만 몇천 원이야.
네.
그냥 신나고 활기차게 보통 팔아요. 콜을 많이 진짜 막 수백 건, 막 1000콜 이상까지 막 받으면서 가야 되는 상품이 있는가 하면 고가 상품군도 있죠. 옛날에 우리 초창기에 막 보석 팔 때는 1,000만 원 넘어가는 보석도 팔고 막 그랬어요. 그런 상품 팔 때는 다르죠. 가볍게 돈을 내는 경우와 정말 고가를 지불해서 신중하게 이렇게 하고 해야 될 거. 어떤 상품군에 어울리는 쇼호스트에서 분류되는 것도 또 따로 있어요. 쇼호스트 역할이 상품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 그리고 상품에 대해서 설득하는 것, 그리고 공감하는 것.
음.
이 상품을 쓰게 되면 당신이 어떠어떠한 편리성을 가져가. 당신 썼던 것보다 훨씬 더 어떠어떠한 점이 좋아. 훨씬 더 빨라져. 훨씬 더 쉬워져. 훨씬 더 디테일해져. 이런 얘기들을 하는 부분에서 설득 구조로 가요. 거기서 이제 깊이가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얘를 쓰면 이러이러하게 이익을 가져가 라는 사이사이에 우리는 시청자하고 공감대 형성이 돼요. 이럴 때 뭔가 부족하다 느끼지 않으셨어요? 이럴 때 짜증났죠. 이럴 때 불편하셨죠. 이런 불편함을 이 정도의 금액을 지불해서 얘를 가져가면 이게 해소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점이 해소가 돼요. 이랬던 부분이 훨씬 시간 더 빨라졌네요. 더 깨끗해졌네요. 더 좋아진 점, 얻어갈 베네핏에 대해서 상상할 수 있게끔 전달하는 것.
포인트를 잘 잡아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현직에 계시고 그 현업을 하시다 보니까 아, 이런 게 되게 중요해. 디테일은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게 아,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또 방송에 나가는 거하고 조금씩 틀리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내가 18년 차 됐거든요, 지금. 쇼호스트 경력으로만 지금 현재. 그전에도 물론 다른 방송 일들을 쭉 했죠. 근데 오히려 이 회사 와서 내가 3년 차 때 가졌던 생각보다 지금 든 생각은 아, 정말 많이 모르는구나. 절대로 고객은 나보다 모르지 않아요. 지금 이제 막 시작인데 이제 하면서 이제 조금 상품 몇 개 하면 아, 지난번보다 내가 좀 더 안 것 같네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언제라도 내가 아직 모르는 게 많다라는 걸 느꼈으면 해요.
지금 너무 가식적이야.
왜요?
편안하게 만들었네요.
정답 뭐라고요? 오!
아니잖아.
죄송해요.
소리를 놔두면 안 됩니다, 교수님.
손이 주시면 뒤로 아니면 앞으로. <laughs> 약간 멘탈 붕괴 같잖아요. 아씨, 망했다.
아, 잠시만요. 너무 떨려요.
나랑 같이 하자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쉬워.
I'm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미모는 나의 무기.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그만할게요, 이제.
모두 다 날 사랑해. 나는 뷰티풀 걸.